안녕하세요. 오늘은 단항식의 곱셈과 나눗셈에 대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죠. 사 비라는 이 식은 수와 문자 사이에 곱셈 기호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문자 앞에 곱하여져 있는 수를 그 문자의 계수라고 합니다. B의 계수는 사가 되는 거죠. 곱셈 기호만 생략 가능한 게 아니라 나눗셈 기호도 생략 가능하죠. 삼 곱하기 A 곱하기 A 나누기 B일 때 나눗셈은 나누는 수의 역수를 곱하는 곱셈으로 바꾼 후에 곱셈 기호를 생략하게 되죠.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계산하므로 계산 결과는 B분의 삼 곱하기 A 곱하기 A인데 이를 간단하게 이렇게 쓰죠. 수는 문자 앞에 쓰고 똑같은 문자의 곱은 거듭제곱으로 표현을 해줍니다. 이렇게 곱셈과 나눗셈 기호를 생략하게 되면 수와 문자가 한 덩어리로 표현이 되죠. 이를 수학에서는 항이라고 합니다. 하나의 항으로 이루어진 식을 단항식이라고 하죠. 여러 개의 항이 덧셈 기호로 연결되게 되면 다항식이라고 하죠. 삼 에이라는 단항식과 B라는 단항식이 덧셈 기호로 연결이 되어 있죠. 두 개의 항으로 이루어진 다항식이 되는 겁니다. 이 식은 에이비 더하기 마이너스 사 비의 제곱에서 덧셈과 괄호가 생략되어 나타내어진 겁니다. 두 개의 항으로 이루어진 다항식이죠. 단항식의 곱셈과 나눗셈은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죠. 사 비 곱하기 삼 에이는 문자와 숫자 사이에 생략되어 있는 곱셈 기호를 되살려보면 이렇게 되죠. 곱셈의 교환 법칙을 이용해서 이 두 수의 자리를 바꿔보면 사 곱하기 삼 곱하기 B 곱하기 A가 되겠죠. 이렇게 정리하면 사, 삼, 십이 곱하기 문자의 곱은 알파벳 순서대로 십이 에이비로 정리할 수가 있게 됩니다. 사 비 곱하기 삼 에이가 십이 에이비가 된다는 것을 도형으로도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사 비 곱하기 삼 에이는 가로가 사 비고 세로가 삼 에이인 이 직사각형의 넓이를 뜻하겠죠. 이 직사각형 안에 가로가 B고 세로가 A인 작은 직사각형, 이 직사각형의 넓이는 에이비가 되겠죠. 넓이가 에이비인 이 작은 직사각형이 가로로 모두 네 개, 세로로는 세 개가 들어가면서 전부 열두 개의 직사각형이 들어갈 수가 있겠죠. 넓이가 에이비인 직사각형이 열두 개, 즉 십이 에이비와 넓이가 같다는 거죠. 정리해보면 단항식의 곱셈은 계수는 계수끼리 곱하고 문자는 문자끼리 곱해줍니다. 이때 문자는 알파벳 순서대로 정리하고 같은 문자의 곱은 거듭 제곱으로 나타내줍니다. 문제를 풀어보죠. 일 번에 삼 엑스 곱하기 마이너스 육 와이는 문자 앞에 계수, 수를 먼저 계산하면 삼 곱하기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십팔이죠. 문자의 곱은 엑스와이이므로 마이너스 십팔 엑스와이가 됩니다. 이 번 문제처럼 거듭 제곱이 있을 때는 지수법칙을 이용해서 거듭 제곱을 정리해줍니다. 거듭 제곱의 밑이 두 수 이상의 곱으로 되어 있을 때 각각의 밑을 똑같이 n제곱을 해주죠. 이 곱하기 x의 세제곱은 이도 세제곱 해주고 x도 세제곱을 해주죠. 이를 세제곱하면 얼마죠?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는 팔이죠. 팔 엑스의 세제곱이 되겠죠. 여기에 오 와이를 곱하면 오, 팔에 사십. 문자는 x의 세제곱 y이므로 사십 엑스의 세제곱 y가 되겠죠. 마이너스 이 에이의 이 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삼 에이비. 먼저 마이너스 이 에이의 제곱의 값을 알아보죠. 마이너스 이도 제곱하고 a도 제곱을 해야겠죠. 먼저 마이너스 이를 제곱하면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는 사죠. 사 에이의 제곱이 되겠죠. 사 에이의 제곱에 곱하기 마이너스 삼 에이비를 해보면 사 곱하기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십이고 문자는 알파벳 순서대로 정리해서 a의 제곱 곱하기 a, a의 세제곱이 되겠죠. a의 세제곱 곱하기 b니까 마이너스 십이 에이의 세제곱 b로 정리가 됩니다. 엑스와이의 제곱 곱하기 이엑스의 제곱 y의 세제곱 정리해보죠. 엑스와이의 제곱은 x의 제곱 y의 제곱이 되겠죠. 여기에 곱하기 이만큼의 세제곱은 이를 세제곱한 값은 팔이죠. x의 제곱의 세제곱은 지수끼리 곱해서 육 제곱이 되죠. 또 y도 세제곱을 해주면 팔 x의 육 제곱 y의 세제곱이 되는 거죠.
따라서 이렇게 곱하게 됩니다. 순서대로 수는 팔 곱하기 일은 팔이고 문자는 x의 제곱 곱하기 x의 육 제곱은 지수끼리 더해서 x의 팔 제곱이 되고 y의 제곱 곱하기 y의 세제곱은 지수끼리 더해서 y의 오 제곱이 되겠죠. 따라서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단항식의 나눗셈은 나눗셈을 곱셈으로 고치거나 분수꼴로 바꾸어서 계산을 해줍니다. 십이 에이비 나누기 삼 에이는 십이 에이비 곱하기로 바꾸게 되면 나누는 수의 역수를 취해주죠. 즉 삼 에이분의 일이 되겠죠. 정리할 때는 계수는 계수끼리 먼저 계산을 해주고 문자는 알파벳 순서대로 A부터 먼저 약분을 해주죠. 문자는 B만 남았죠. 정리하면 사 비가 되겠네요. 그런데 두 단항식의 나눗셈은 분수꼴로 바꾸어서 계산하는 것이 편리합니다. 십이 에이비 나누기 삼 에이를 분수꼴로 고치면 삼 에이분의 십이 에이비가 되죠. 여기서 약분하면 계수는 사가 되고 문자를 약분했을 때 b만 남죠. 정리하면 사 비가 되는 거죠. 이렇게 두 단항식의 나눗셈일 때는 분수로 나타내고 계산하는 것이 편리하죠. 나누는 수가 분모로 들어가니까 삼 에이비분의 육 에이비의 제곱이 되겠죠. 약분하면 삼, 일은 삼, 삼, 이, 육이고 문자는 A는 약분되고 B는 분모에 하나가 있고 분자에는 B 곱하기 B로 B가 두 개가 있죠. 하나씩 약분하면 분자에 B가 하나가 남겠죠. 정리하면 이 비가 되겠죠. 이 번 문제도 나누는 수를 분모로 하는 분수로 나타내보죠. 마이너스 육 에이의 네 제곱분의 십팔 에이의 세제곱이 되겠죠. 여기서 약분을 해주는 거죠. 수를 계산을 할 때는 제일 먼저 부호부터 생각을 해주세요. 양수 나누기 음수는 부호가 음수겠죠. 부호는 음수가 되고 약분하면 육, 일은 육, 육, 삼, 십팔이죠. 분자에 삼이라는 숫자가 남습니다. 문자 A를 약분하면 세 개씩 약분되고 분모에 하나가 남겠죠. 결과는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나누는 수가 분수인 경우에는 나누는 수의 역수를 취해서 곱셈으로 바꿔서 계산을 해줍니다.
이 에이의 제곱 b 곱하기 분모와 분자를 바꿔서 에이비분의 삼으로 써주고 곱셈으로 계산을 하는 거죠. 이 상태에서 약분을 해줘도 괜찮고 이 식을 분수꼴로 정리한 다음에 약분해줘도 괜찮습니다. 이 에이의 제곱 b의 분모는 일이죠. 분모에는 에이비만 들어가고 분자를 수를 먼저 정리하고 문자를 정리해보죠. 이 상태에서 정리를 해줘도 괜찮아요. 먼저 수는 계산하면 육이죠. 문자는 알파벳 순서대로 A를 약분하면 분자에 하나가 남죠. 문자 B는 약분하면 일이 되니까 결과는 육 에이가 되는 겁니다. 이 문제는 간단해 보이지만 많은 학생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문제입니다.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꾸려면 역수를 취해야 되죠. 역수는 간단하게 분모와 분자를 뒤집어주면 되죠. 그러기 위해서는 분모와 분자를 정확하게 나타내줘야 합니다. 오분의 사 에이의 제곱은 오분의 사 곱하기 에이의 제곱이죠. 에이의 제곱은 분모가 일입니다. 따라서 오분의 사 에이의 제곱은 분모는 오고 분자가 사 에이의 제곱이 되는 거죠. 따라서 팔 에이 곱하기 역수를 취하면 사 에이의 제곱분의 오가 되겠죠. 다시 말해 이만큼이 분모로 들어오는 거죠. 여기서 약분을 해볼까요? 사, 일은 사, 사, 이, 팔이죠. 문자 A는 약분돼서 분모에 하나가 남습니다. 정리하면 수는 분자에 십이 남고 문자는 분모에 A가 남죠. A분의 십이 됩니다. 곱셈과 나눗셈이 섞여 있는 단항식의 계산을 할 때는 반드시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꾼 후에 계산을 하셔야 합니다. 이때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A 나누기 B 곱하기 C 형태의 이 식에서 곱셈과 나눗셈 기호를 생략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를 잘 이해하고 있어야 합니다. 많은 학생들이 이것을 비씨분의 A로 잘못 고치는 경향이 있습니다. 실수하지 않으려면 나눗셈은 곱셈으로 바꿔서 계산을 해줍니다. A 나누기 B 곱하기 C는 A 곱하기 B의 역수는 B분의 일이죠. 곱하기 C를 해주면 분모는 B고 분자가 에이씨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곱셈과 나눗셈의 혼합 계산을 한번 풀어보죠.
육 엑스와이의 제곱 곱하기 이 엑스 제곱 y를 역수를 취해줍니다. 이 엑스 제곱 y분의 일이 되겠죠. 곱하기 삼 엑스의 제곱 y의 세제곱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약분을 해줘도 괜찮은데 너무 정신없다 싶을 때는 이 식을 분수꼴로 정리하고 약분해줘도 괜찮아요. 한번 분수꼴로 정리를 해보죠. 이 식은 우선 분모에는 이 엑스 제곱 y만 있죠. 분모에 이 엑스 제곱 y를 써주고 분자를 간단히 해주는 거죠. 이때 간단한 수는 계산을 해줘도 괜찮아요. 육, 삼, 십팔이죠. 혹은 그냥 삼 곱하기 육으로 써줘도 괜찮아요. 문자 x는 여기에 x와 이쪽에 x의 제곱이 있죠. 모두 x의 세제곱이 되겠죠. 문자 y는 이쪽에 제곱이 있고 이쪽에 세제곱이 있죠. 전부 y의 오제곱이 되겠죠. 이렇게 일단 정리하고 여기서 약분을 해주는 거죠. 이 구는 십팔이니까 분자에 구가 남죠. x는 두 개씩 약분되면 분자에 하나가 남죠. y는 분모 분자에 하나씩 약분되고 분자에 네 개가 남죠. 분모는 모두 약분되었으니까 일이죠. 따라서 결과는 구 엑스 와이의 네 제곱이 되는 거죠. 이 식은 육 에이비의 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a의 세제곱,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꾸면 역수를 취해서 이비의 제곱분의 일이 되죠. 이 식을 분수꼴로 정리를 해보죠. 분모에 들어가는 수는 이비의 제곱이고 분자를 정리하면 먼저 수는 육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죠. 마이너스 육이 됩니다. 문자 a는 a 곱하기 a의 세제곱이죠. 전부 a의 네 제곱이 됩니다. 문자 b는 b의 제곱이 있죠. 이제 여기서 약분을 해주죠. 먼저 전체적인 부호는 마이너스 육 나누기 이니까 전체적으로 음수가 되겠죠. 마이너스 삼입니다. 마이너스 삼을 분자에 써줘도 괜찮고 전체적으로 음수를 붙여준 다음에 분자에 이렇게 써줘도 괜찮습니다. 문자는 a는 분자에만 네 제곱이 있고 이렇게 써주죠. B는 분자와 분모에 모두 두 개씩 있기 때문에 약분하면 일입니다. 분모가 모두 약분이 되었으므로 이렇게 되겠죠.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삼 에이의 네 제곱이 됩니다. 거듭 제곱을 먼저 정리를 해주죠. 마이너스 십 엑스의 제곱 y의 전체적인 제곱은 우선 마이너스 십을 제곱하면 마이너스 십 곱하기 마이너스 십이니까 백이 되죠. X의 제곱에 괄호 밖의 제곱은 지수끼리 곱해주죠. X의 네 제곱이 됩니다. 또 y도 제곱하면 y의 제곱이 되죠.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꾸기 전에 거듭 제곱부터 해결을 해줘야 되겠죠. 오엑스와이의 제곱의 세제곱은 먼저 오를 세제곱 해보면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는 백이십오죠. X의 세제곱, y의 제곱도 세제곱, 지수끼리 곱해서 y의 육 제곱이 되겠죠. 이만큼을 나누는 거죠. 곱하기로 바꾸면 백이십오 x의 세제곱 y의 육 제곱 분의 일이 되죠. 곱하기 역수를 취하면 이엑스의 네 제곱 y의 세제곱 분의 일이 되죠. 정리해보면 분모에는 백이십오 곱하기 이가 있고 써주죠. 문자는 x의 세제곱과 x의 네 제곱이 있죠. 전부 x의 일곱 제곱이 되겠죠. Y는 육 제곱과 세제곱이 있으므로 전부 육 더하기 삼으로 y는 구 제곱이 있습니다. 분자에는 백 x의 네 제곱, y의 이 제곱이 있죠. 여기서 약분을 해줍니다. 수를 약분하면 이와 백을 약분했을 때 이렇게 되죠. 오로 한 번 더 약분하면 오, 십은 오십, 오, 이십, 오, 오, 이십오죠. 오로 한 번 더 약분하죠. 오, 이십, 오, 오, 이십오입니다. 분모에는 오가 들어가고 분자에는 이가 들어가죠. X는 분자에 네 개, 분모에 일곱 개가 있죠.
네 개씩 약분하면 분모에 세 개가 남습니다. y는 분자에는 두 개, 분모에는 아홉 개가 있죠. 두 개씩 약분하면 분모에 일곱 개가 남습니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죠. 이 문제는 학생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문제이기도 하고 시험 문제로 가장 많이 출제되는 유형이기도 하죠. 어디에서 어떤 실수가 일어나는지를 잘 생각하면서 풀어보도록 하죠. 먼저 어떤 수 나누기 이만큼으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다시 말해 이 둘을 먼저 곱하고 그 결과를 나누어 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명심하고 문제를 풀어보죠. 육 엑스의 네 제곱 y 곱하기 이 수의 역수를 취해주죠. 이 수는 이분의 이만큼이 분자죠. 따라서 이만큼의 분자가 분모로 들어오면 엑스와이의 세제곱 분의 이가 되죠. 곱하기 사 엑스와이가 되죠. 정리하면 분모에는 엑스와이의 세제곱이 있고 분자에는 계수는 육 곱하기 이 곱하기 사니까 이, 사, 팔, 육, 팔에 사십팔이 되죠. x는 x의 네 제곱 곱하기 x니까 x의 오 제곱이 되죠. 문자 y는 y 곱하기 y니까 y의 제곱이 됩니다. 정리하면 계수는 사십팔이고 x를 약분하면 분자에 네 제곱이 남고 y는 약분하면 분모에 하나가 남죠. 이렇게 정리가 되었습니다.